꼬마꼬마 곰비입니다. 얼마 전에 추수감사절 관련 내용이 갑작스레 유출이 되어 이벤트 당일날까지 저희가 무엇을 모으면 될지 알게 되었어요. 이벤트 관련 내용이라든지 정확한 요리 이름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영상 안에서는 다루지 않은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재료는 호박이고 색상은 초록, 노랑, 주황, 하양 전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박 씨앗은 너굴 상점과 늘봉이의 가게를 통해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아마 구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두 번째 재료는 버섯이고 종류는 넓은 버섯, 둥근 버섯, 그리고 가는 버섯이 필요합니다. 현재 가을 시즌에 나무 근처에서 버섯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반구가 아닌 남반구이신 분들은 현재 여름이므로 버섯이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재료는 바지락이고 해변가 근처에서 삽으로 파면 구하실 수 있죠. 해변에 조그만 구멍에서 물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그 부분을 삽으로 파면 바지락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재료는 물고기고 추수감사절 요리마다 필요한 특정 물고기가 있으니 자세한 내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재료로 필요한 물고기는 돌돔, 가자미, 넙치, 도미, 그리고 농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남반구이신 분들은 해당 물고기를 잡기 어려우실 테니, 어, 대신 오징어를 잡으시면 됩니다. 마지막 재료는 해산물이고 바다에서 잠수하면 구하실 수 있습니다. 해산물 또한 특정 종류들이 필요로 하는데요. 던지니스 크랩, 지중해 담치, 굴, 그리고 가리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반구이신 분들은 해당 해산물 말고 성게를 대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곧 추수감사절이 다가오는데 이벤트를 만끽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재료를 준비를 부지런히 해야겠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추수감사절 엔피씨인 프랭클린이 몇 시부터 올지 궁금하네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프랭클린은 십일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열두 시까지 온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곰바곰바.